전남 완도군 충무사는 충무공의 넋 기리는 고금 묘당도 이충무공 유적 충무사입니다. 충무사 관왕묘비는 관왕묘비에 관한 일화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일제강점기 말 고금 주재소 순사부장 마전이라는 사람이 관운장상을 불사르고 건물을 불태우려 했으나 지역 유림들이 간신히 막았는데 순사부장이 관왕묘비를 도끼로 쓰려뜨리고 그 자리에서 즉사했다는 이야기가 전해오고 있습니다. 관왕묘비에는 관왕묘가 세워진 역사적 유래와 이순신 장군과 진린장군의 인연과 관계 등이 비교적 상세히 기록되어 있고 전라남도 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월송대는 충무사 건너편에는 월송대라는 작은 동산이 있습니다. 월송대는 이충무공이 밤이면 찾아 깊은 생각에 잠기곤 했는데 소나무 사이로 보이는 달이 약 여섯 시간 정도 이곳을 비추었다고 해서 월송대라 불리고 있습니다. 월송대는 이충무공이 노량해전에서 순국한 후 충남 아산으로 운구하기까지 십여일을 안치했던 곳이며 유해를 모셨던 자리에는 아직도 풀이 안 자라서 주민들과 관광객들은 장군의 기가 서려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할 뿐입니다. 정전 이순신 장군 영전은 묘당도 충무사에는 관왕묘비 외에도 전라남도 문화유산 자료 백육십삼 호로 지정된 접이식 형태의 우수형 전진도첩 필사본이 있습니다. 전진도첩은 해전에서의 진법으로 이충무공이 직접 만들고 실전에 활용했다고 알려지고 있으며 충남 아산현충사 유물관에 전시된 전진도첩은 고금 충무사에 소장된 전진도첩의 모사본입니다. 고금도는 강진 마량과 연륙계어 차를 가지고 들어갈 수 있고 주변에는 약산도 등 연계관광이 가능합니다.